안녕하세요, 호키입니다. 마지막 동영상에서 제가 수동으로 미스터리 박스 3개를 3분 안에 먹는 그러한 공략을 리뷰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또 약속한 대로 이렇게 손크로로 미스터리 박스를 먹는 그런 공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동으로 노가다 하는 것과 다르게 이렇게 손크로는 조금 특별한 보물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구출과 부활을 해주는 보물을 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핫식스 드링크를 3개 끼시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 같은 경우는 그 드링크를 딱히 강화하진 않았어서 이렇게 계속 구출과 부활을 해주는 보물을 꼈고요. 쿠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빨리 달리게 해주는 보도맛 쿠키를 껴줬고요. 펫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치즈방울을 껴줬고요. 이 치즈방울은 뒤에서 이렇게 놓친 젤리를 냠냠냠냠 먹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놓친 미박도 자동으로 먹어주는 아주 귀요미한 펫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스테이지에서 미스터리 박스가 하나 나올 건데요. 자, 앞에 보시면 실버 박스가 보이시죠? 이렇게 보도맛 쿠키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바로 치즈방울이 놓친 미스터리 박스를 먹어줬습니다. 이렇게 손크로가 계속 돌려지는 걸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그냥 바로 멈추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그냥 계속 그냥 시작 버튼만 누르고 계속 다른 일 하실 분들은 이렇게 계속 냅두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보도맛 쿠키가 죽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실버 박스가 나와줘서 이렇게 좋은 보상은 받지 못할 것 같지만 그래도 어딥니까? 이렇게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도 이렇게 미스터리 박스를 쉽게 얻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도 많은 미스터리 박스를 모으셔서 달빛 쿠키를 얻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